네그레스코 호텔 앞에, 네그레스코 호텔 앞에 니스 해변에 왔습니다.
네그레스코.
오늘은 이 의자가 많이 비어 있네요. 날씨가 그래서 그런지. 니스를 상징하는 이 파란색 의자 치웠다가 다시 또 갖다 놨는데, 날씨 좋은 날은 여기에 사람이 인산인해를 이뤄서 앉을 자리가 없는데 오늘은 앉을 자리가 많이 보이네요. 여기 앉아야지. 자, 아까 제가 마세나 박물관이었고 여기가 네그레스코 어, 호텔입니다. 이 의자가 이렇게 생겼군요. 나름 손잡이 한 번 더 둬도 되고, 어, 이게 니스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 니스의 바다색을 나타내는 이 의자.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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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아, 드디어 니콜라스 이 세 어, 교회에 왔습니다. 아, 자, 여기 한번 보면은 이 교회가 어느 나라 풍인지 알 수 있겠죠. 저 위에 호리병처럼 놓여 있는 풍은 어, 러시아 상테부르크 성당 생각나죠? 어, 그거하고 아주 비슷합니다.
자기가 안 가봤는데 어떻게 알아?
여기는 러시아 정교회래요. 어, 이 유럽에 이 프랑스 니스에 러시아 정교회가 있네요. 어, 참 저 위에를 갖다가 어, 호리병처럼 해놓은 거는 참 독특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독특함이 있어서 한번 방문해 보았습니다. 자, 오늘 날씨가 좋았으면 교회가 훨씬 더 좋았을 텐데. 어. 자, 아담하게 참 여기 장미 색깔 진짜 이뻐요. 아, 여기도 한번 봐보세요. 이 장미가 우리나라에서는 잘 못 볼 것 같은데 이 빨간색하고 노란색하고 이렇게 은근히 섞여 있고 분홍색도 보이고, 아, 이 장미가 참 예쁩니다. 호리병교회. 아, 여기에 감상 포인트는 의자에 앉아서 감상하는 것 같아요. 다들 의자에 앉아서 감상을 하네요. 근데 뭐 관광객들은 별로 안 보입니다. 아무래도 오늘 문을 닫은 것 같아요. 지금 가에 앉아서 사람들이 이렇게 있는 거 보면은 좀 아쉽네. 안에 들어가서 아, 러시아 정교회의 에, 안은 어떻게 꾸며져 있을까 한번 보면 좋을 텐데, 호리병만 지금 밑에서 쳐, 쳐다보고 이렇게 있습니다. 음, 들어가는 입구는 정말 화려하게 이렇게 꾸며져 있네요. 아주 문의 진심입니다. 창문도, 오, 저 무늬 한번 보세요. 야, 원을 이용해서 이렇게, 어, 만들어 놨고, 이 지금 문에 저렇게 돔식으로 아치형이 이루어진 것 중에 에, 이슬람하고 약간 차이점은 어, 여기는 어, 올라가서 바로 아치가 이렇게 반원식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이슬람은 올라가서 열쇠 구멍처럼 약간 생겼어요. 아치가. 아, 그게 이유가 있답니다. 그게 바로 신으로게, 신에게 다가가는 열쇠 구멍이래요. 그래서 어, 아람, 알람브라 궁전에 있는 어, 기둥들의 아치를 보면 지금 여기 보는 아치들하고 다르게 열쇠 구멍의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정교회 지금 내부에 들어왔는데요. 어, 보면서 지금 약간 어? 이게 뭐지? 하는 생각이 드는 게, 어, 이 앞에 제단이 있고 여기 신자들의 앉아야 될 공간이 있는데 여기가 되게 좁아요 지금. 음. 밖에서 봤었을 때, 어, 지금 여기서 보시면 천장은 되게 넓, 넓고 밖에서 봤을 때는 건물이 꽤 규모가 있을 것 같았었는데 저기 앞에 제단이 있고 어디서 예배를 드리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어, 예배 신도 수가 이렇게 되면은 뭐 몇 명 신도가 앉을 수 없는 그런 규모예요. 뭐 안은 그냥 정갈합니다. 꼭 좀, 음, 꽃 문양이나 뭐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있네요. 이게 좀 다른 교회하고는 좀 다르게 성화나 그런 것보다는 어, 이런 꽃 모양이 많이 되어 있는 무늬벽지를 발라놓은 것 같은 어, 그런 분위기가 나고요. 어, 음, 조금 많이 예, 생소합니다. 아,
Um, if uh, you're a student, you're a student?
Eh, no, not you.
Okay, no, for the non-students, for the students entrance is free everywhere, but for the non-students you need the tickets, it's one euro.
Okay, sir.
Euh, bonjour. Vous parlez français? Vous êtes bienvenue à la
음, 러시아에 저 인형이 있네요. 안에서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오는 그 인형.
In this, in this case, it will cost you ten euro.
어, 확실히 어, 신은 하나인데 인간이 다양하듯 종교도 그 나라와 사람들에 맞게끔 다양하게 이렇게 변화가 다 되는 것 같네요.
But with the guided tour,
문의 문양이 어, 아, 솔직히 조금 당황스러웠던 게, 아, 교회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인데, 어, 이곳은 당황스러운 게 <laughs> 이렇게 정말 커 보이잖아요. 어우, 멀쩡한데 안에 들어가 보면은 너무 실내가 좁고 <laughs> 제단에다가 한 신도 오십 명 정도 그 정도 앉으면 되고 말 정도의 사이즈. 어, 이렇게 크게 지어놓고, 아, 거기에 그렇게 사람이 아, 몇 사람 안 들어가는 게 좀, 음, 황당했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제가 이 아치와 그 아랍의 아치가 차이가 있다고 그랬는데, 이 아치가 있고 마침 보니까 옆에 에, 아랍의 아치 문양이 있네요. 한번 보면서 비교를 하면, 저기를 보면 여기에 이런 아치가 있죠.
설명, 설명 안 해도 돼.
이 아치는 약간 열쇠구멍처럼 보이잖아요. 어, 이런 차이가 어, 있더라고요. 이게 신으로 가는 열쇠구멍이랍니다. 나서 어, 한 바퀴를 뺑 돌아보며
한 바퀴.
여기를 돌아보고 어, 여기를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누가 본다고 설명을 해.
음, 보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
그, 음, 와, 후원이네. 아, 후원인데 참 이 문에다는 진심인 것 같아. 진짜 문은 예쁘게 만들어 놓네.
어? 또 뒤에 또 저기 뭐 하나 있네. 저기는 못 들어가겠지?
나 나오지 않아.
우리나라로 말하면 뭐 성황당, 불교에서 말하면은 암자 뭐 그런 식으로 또 하나의 예, 건물이 있습니다.
암자.
아이고, 꼬마애가 혼자서 이렇게 놀고 있네. 어, 여기 있구나, 할머니. 정말 뭐 없네요. 이게 다 끝입니다. 여기에 저는 클로버인 줄 알았더니 클로버가 아니라 아, 이 조그만한 데이지라고 해야 되나? 아, 이게 하얗게 아주 많이 피어 있네요. 아, 여기에 왜 이 관광객들이 이렇게 별로 없는지 이유를 알았습니다. <laughs> 와도 볼 게 없으니까 이 관광객들이 안 오는 걸 되었네요. 근데 이런 거는 정말 잘 해놨는데.
여기 문 너무 멋있게 해놨.
그러니까 문도 정말 멋있잖아.